떠날게요. 티셔츠 갈아입어야겠어. 티셔츠 다 젖었어. 옷 좀 갈아입을게요.
이게 조금 불안해서 큰 거 올릴 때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려고요. 음, 좀 괜찮은 것 같아. 그쵸? 조금 안정감 있어. 오! 오. 음. 이거랑 오늘은 뱅크 가져왔어요. 텐트 안에서가 더 위험한 것 같아요. 빨리 해버릴게요. 다 해버릴까 한 번에? 오늘은 야영이라는 어플로 찾아보고 예약해서 왔는데요. 되게 괜찮은 어플이 하나 생겨가지고 여러분들한테도 알려드리고 싶었어요.
오늘 우산 새로 산 것도 다 부러졌어요. <laughs> 비가 갑자기 막 와서 넘어졌어. 뚜껑을 닫겠습니다. 어, 천재인데? 와우. 이제 설거지하러 갈게요. 우비를 입고. 비 맞는 거 재밌어. 비가 오지만.
하, 집에서 이걸 갖고 왔는데 헐, 다 젖었어. 나그참파. 너무 많이 오는데?
메쉬를 바꿨더니 물이 새가지고 지금 여기 물바다예요. 이게 잔디가 물을 먹어가지고 잔디에서 물이 올라오는 것 같아요. 비 또 오네. 뜸 같아, 뜸. 개구리가 엄청 많아요. 지금 개구리가 자꾸 돌아다녀요. 와, 물 딱 맞는다. 맛있겠다.
아, 개구리 또 와. 음, 오지마 제발. 나가라 진짜. 자, 텐트 메쉬 뒤로 들어갔어요. 개구리. 아. 으, 지렁이.
자, 추가 결정.